덤벼라 돌텟.
Ooh, you wanna come and get me, kick me down and make me hurt myself. Oh no, you will never forget me. I'm imprinted on your heart, I swear, I swear. At times you make me angry, but I know
평캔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아, stop stop stop. 아, 이거 또 죽이겠다. 아씨. 오. 자, 바로 선빵 갑니다. 묻었죠? 아무것도 못하죠? <laughs>
이거 니 캐릭이다. 알지?
알바노. <laughs> 자, 지금 기절이 걸렸는데 이 태양의 방벽 희귀 강화를 통해서 석화 적중이 올라가고 기절 내성이 올라가요, 이렇게. 그래서 아싸리 폭풍의 춤을 안 쓰고 기절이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하하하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니, 평캔 연습을 좀 해야겠다 이거. 병신 같은 집행관 컷! 아니, 지금 검열이나 컨트롤을 좀 못하긴 하는데 그거를 감안해도. 자, 기절 걸렸죠? 근데 장판 걸렸다. 이런 건 그냥 푸는 게 낫겠는데? 와, 석화 미쳤는데? 이건 어쩔 수 없다.
왜 안 굳어? 아, 잠깐만. 왜 안 굳어? 아, 한 60% 정도 남으셨는데? 오! 석화! 어? 이 아까 좀 전에 선빵에 타켓 투척이 안 얼었거든요? 이번엔 평타 좀 친 다음에 해야겠다. 어? 얼었네? 아, 클치하시겠다. 뭐 할게요. 와, 다 빠졌어. 잠깐만. 오, 얼었다. 자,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이제 시작이야. 오, 회피. 와, 미쳤네. 와, 회피까지. 이거 그냥 계속 도망가다가 저기, 오! 투척만 던지면 되겠는데? 이게 거리 벌리는 게 사기다. 아, 방출도 쿨 늘어나면 어차피 넘어지면 신경 쓸 필요가 없구나. 그냥 사기네, 개사기네.
아, 변경해도 쿨이 다 늘어나 있어요? 이거 좀 아니다. 이거 좀 아니다. 자빠졌다. 오, 와, 이번에 석화가 안 걸리니까 확실히 힘든데? 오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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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피 없어요. 와, 나 이거는 몰랐는데 쌍검에서 석화 걸린 다음에 장검으로 바꿔도 그 은신이 쿨타임이라고 하네요. 아, 이거 내가 석화를 너무 늦게 날렸나? 와, 회피 증가 미쳤다. 와, 아니 회피 증가도 만만하게 봤는데. 오우씨.